잘한다. 오, 잘한다.
네.
한번 볼게요.
여기 방광이거든요.
네.
방광인데 방광 안에 깨끗한데요.
깨끗하죠. 그 방광 말고 방광
여기 옆에
응가예요?
네, 옆에 장으로 해서 다 응가고.
아, 내가 저것 때문에 자꾸 뭐 잡히는 거 맞나? 제가 실을 누이니까 다 응가네.
방광, 네, 장, 이게 다 응가예요. 그런 것들. 이게 다 응가예요. 그런 것들.
무서워.
방광도 엄청 깨끗해요.
아, 근데 진짜 응가 갖고 이렇게 설레발해갖고 또 힘들게 배털 밀고 내가 그랬나 봐.
먹는 게 낫죠.
불안하니까 그래가지고. 응? 꼭 했어?
네, 눌렀어.
응.
미안해. 응, 다 응가예요.
<laughs> 다 안 돼.
다 꽉 찼네.
네. 할 때 됐어.
다 응가거든요.
네네.
다온이가 진료 봐줄 거야? 괜찮지? 잘 부탁해. 노묘 진료 경험 있니? 있으면 좋고.
화 많이 났어, 오늘. 음, 괜찮아, 잘했어.
보자. 간 수치 거의 그대로고.
간 수치는 지난번에 123이었거든요.
네.
120 거의 그대로고, 오늘 제가 그냥 좀 더 그냥 많이 그냥 봐드렸어요, 그냥.
아, 네.
오늘 그냥 2주, 2달 후에 올 거니까.
네. <clears throat> 크레아티닌은 그냥 2.6.
크레아틴은 그때 2.7이었나? 네, 2.7이었거든요.
아, 네.
거의 비슷하고, BUN도 정상이고, 인 수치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이 GGT는 이게 좀 높게 나오긴 하는데, 이게 높은 건 아니고요.
네.
보통 고양이들 저희 검사에서 다 5로 나오거든요.
아,
네, 이게 얘가 레퍼런스 조금 잘못했어요, 이게. 보통 10까지인데, 지금 보면은 얘는 5로 그냥 정상이고, 대부분 좀 살 빠지고 하면은 TP랑 알부민이 좀 이렇게 낮아질 수 있는데, 지금 일단 얘는 다 괜찮고요.
음, 네. 음,
네, 혈당도 그때 조금 높았었잖아요.
네.
지금 뭐 괜찮아, 정상으로 들어와 있고, 다 좋아요, 지금.
네.
그리고 혈구 검사상에서도, 메소는 항상 혈구 검사상 뭐 다 괜찮았거든요.
뭐가 없었어요.
네, 이번에도 뭐가 없어요.
네.
백혈구 수치 정상이고, 혈소판 수치 정상이고, 그 다음에,
저 그때 전에도 검사했을 때 수치 다 정상이었는데, 만약에 이게 진짜 혹이었으면 여기서 뭐라도 하나 나왔을 수도 있는데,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.
여기, 네. 근데 이제, 이게 혹이라고 해서 다 나오진 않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. 근데 이제 어떤 몸에 이제 면역 반응이라든지 그런 게 발동됐을 때 얘가 좀 높아지거나, 그러니까 백혈구는 그렇고, 뭐 빈혈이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적혈구가 좀 떨어지고 할 텐데, 근데 일단은 빈혈 같은 건 없고, 뭐 사실 뭐 적혈구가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보이면은 뭐 당연히 몸에도 나타나긴 하거든요.
네. 네.
지금 딱히 그런 건 없으니까. 근데 요즘에 고양이들 염증 보려면 SA라고 따로 봐야 되는데, 아, 뭐 지금 솔직히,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메소가 엄청 어디가 안 좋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, 지금.
네. 네.
뭐 당연히 어디가, 예를 들어서 어디가 아파서 뭐 음식을 안 먹을 수 있긴 한데, 지금 정도 되면은 조금 이제 자기 맛있는 거 좀 가려서 먹지 않을까.
네, 그렇죠. 원래 로프만 먹다가 요즘에 로프 좀 시큰둥하고 뭐 막 파리나 먹이기도 하고 이거 먹였다 저거 먹였다 지금 돌아가면서 먹이고 사료는 셀렉트 먹는다더니 또 싫다 그래가지고 이퀄리브리오 먹고 <laughs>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.
응, 응. 어,
지가 막 넘치다가 애들 먹이라고 친구 다 갖다 주고.
예.
그러면 우리 이제 다 다음 달에 와도 되겠다. 나갈래? 순차 갈까? 집은 다 잘 있었어. 배소공 잘 있었어. 병원 갔다 왔어, 메소? 힘들었어. 뭐 문 다시 열어? 잠깐. 지나갈 수 있어? 다시 들어갈래? 나가? 엄마 따라갈게. 어떻게 할래? 응, 갔다 오자.
밥 먹을래?